어설픈 잉글리시 주디쌤입니다. 요한복음 영어성경 읽기 Chapter 1 Day 11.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요. John Chapter 1 verses 44 through 47. 요한복음 1장 44절부터 47절까지 말씀입니다. 먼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끊지 않고 끝까지 읽는 게 중요합니다. 천천히 잘 따라와 보세요. Philip, like Andrew and Peter, was from the town of Bethsaida. Philip found Nathanael and told him, "We have found the one Moses wrote about in the law and about whom the prophet also wrote, Jesus of Nazareth, the son of Joseph." "Nazareth? Can anything good come from there?" Nathanael asked. "Come and see," said Philip. When Jesus saw Nathanael approaching, he said of him, "Here truly is an Israelite in whom there is no deceit." 한번 읽는 게 쉽지 않지만 눈으로 잘 따라와 보셨죠? 이제 어휘 보겠습니다. 문장을 알기 위해서, 구조를 알기 위해서 먼저는요. 어휘는 반드시 암기, 기본적입니다. 아예 뜻을 모르면 앞으로 나아갈 수가 없으니까. 그러면 이게 문장 속에서 적용이 되면서 완전히 나의 실력이 된다라고 생각하고 꼭 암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구조를 한번 보겠습니다. Philip. 자, 필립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바로 빌립이죠. 그렇죠? 빌립은 like Andrew and Peter 여기까지는 삽입되어 있는 거예요. 앤드류, 안드레와 Peter, 베드로처럼 like가 좋아하다가 아니고 뭐뭐처럼 뭐뭐와 같이 이런 의미로 자주 사용됩니다. 안드레와 베드로처럼 빌립은 was from the town of Bethsaida, 벳새다라고 하는 마을에서 왔습니다. 마을로부터 온 사람이에요. 마을에 사는 사람인 거죠. 자, 빌립은 안드레와 베드로처럼 벳새다 사람입니다. 요 정도로 보면 돼요. 벳새다에서 왔습니다. 요 정도 생각하면 됩니다. 이제 머릿속으로 그림을 좀 그리시는 거예요. 자, 두 번째 45절은요. Philip found Nathanael. 자, 빌립은 나다나엘을 만났습니다. 발견했습니다. And told him. 그에게 말했습니다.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말한 내용이 되죠.
We have found the one. 여기까지 끊어야지 돼요. 그리고 나면 Moses wrote about in the law 라고 나오는데 the one이 오고 또 바로 모세, Moses가 나온단 말이에요. 약간 이상해요. The one이 왔으면 뒤에 분명 보통의 경우에는 who가 오거나 whom이 와야 되는데 이런 구조 많이 봤거든요. 이상하게 Moses가 먼저 왔어요. 그리고 뒤에 보면 and about whom, 여기에는 지금 about이 있는데 또 about whom 이렇게 왔어요. 요거 제가 뒤에서 먼저 구조 좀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보세요. 이 문장이 사실은 요 and를 기준으로 똑같은 구조로 되어져 있어요. 어디까지에서 끊어줘야 되냐면 여기까지에서. 자, 앞에 문장은요. The one, 그 다음에 원래 문장은 whom Moses wrote about in the law. 자, 이 문장이었고요. 그 다음 and 부분 볼게요. 여기에서는요. 원래는 the one whom the prophet, 자, prophet also wrote 이렇게 돼야 맞습니다. 보세요. 자, the one, the one 똑같은 사람을 가리켜요. 예수님을 얘기하는 거죠. Whom Moses wrote, 모세가 썼다. About 그 사람에 대해서, 그 사람에 대해서 요게 들어가면 되잖아요. Whom이 얘를 받아주는 거니까 about the one이에요. 그래서 in the law 율법에서 그 사람에 대해서 썼다. 그리고 the one 그 사람은 whom the prophets 선지자들이 also wrote 또한 썼다. 여기에 지금 about이 원래는 요게 와야지 되죠. 요렇게 여기에 와 있는 게 맞는 문장이에요. 이 두 개의 문장을 지금 어떻게 바꿔준 거냐면 여러분 요거를 이제 이렇게 바꿔준 거예요. 자, whom을 생략을 해버린 거예요. whom을 생략을 했고요. 여기에서는 about을 앞으로 끌어온 거예요. 똑같은 문장을 하나는 whom을 생략했고 하나는 전치사 about을 whom 앞으로 데려와서 만들어진 문장입니다. 그럼 이제 똑같아지죠. 그리고 the one은 and로 연결해서 두 번을 쓸 필요가 없으니까 빼놓은 거죠. 그러면 요렇게 되면 about이 앞으로 와서 about whom 맞고요. whom이 생략됐으니까 그냥 곧장 Moses wrote 이렇게 왔어요. 요 문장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굉장히 복잡해 보이죠. 이거 관계대명사의 목적격이 whom을 가지고 생략을 했냐 안 했냐, 앞에 전치사가 왔냐 안 왔냐 이런 것 때문에 굉장히 어려운데 사실 이런 구조는 제가 이해하라고 설명을 했고요. 이제 앞으로 가서 자연스럽게 머릿속에 떠올릴 수 있게끔 한번 해석을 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제가 얘기를 했으니까 다시 가겠습니다. 이번에는 문법 같은 거 생각하지 않고 그냥 순서대로 읽어볼게요. 제가 Philip found Nathanael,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게 되었습니다. And told him, 그리고 그에게 말했습니다. We have the one. 우리가 한 사람을 만났어. 한 사람을 찾았어. Moses wrote about. 모세가 그 사람에 대해서 썼어. In the law, 율법에. And about whom, 그 사람에 대해서 the prophets also wrote. 선지자들도 썼어. Jesus of Nazareth, 나사렛 예수, the son of Joseph, 요한의 아들. 자, 제가 다 끊어서 순서대로 해석을 했는데 의미가 통하죠. 사실 여기에 나와 있는 이 문법적인 구조에서 요 사이에 지금 whom이 빠졌다. 여기에 about은 원래 저 뒤에 있는 애가 whom이랑 같이 붙어 있고 싶어서 데리고 왔다. 이렇게 돼 있는데 이렇게 구조적인 걸 생각하지 않더라도 순서대로 읽어나가면서 머릿속에 그림을 그리는 연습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다음 화면에 있는 것은 이해는 하고 계시는 게 좋아요. 이런 문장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자, whom이라고 하는 것은 생략할 수 있다. 그리고 whom 앞에는 뒤에 있는 전치사를 데려올 수도 있다. 단 한 가지 여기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기억해야 될 사항은 뭐냐면 전치사를 앞으로 데리고 오고 관계 대명사를 쓴다면 이때는 이 관계 대명사를 생략할 수 없다가 원칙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whom이 있는 거예요. 이 about 때문에 whom을 생략하지 않은 거예요. 하지만 앞에 있는 문장에서는요, about이 뒤에 있기 때문에 요 사이에 들어가는 whom을 생략할 수 있었던 거예요. 요 정도 이해만 하시고 지금 해석한 대로 순서대로 따라 읽으면서 얘네들이 필요 없어요. 얘네들 없어도 다 해석이 되죠. 순서대로 해석을 하면서 문장의 의미를 머릿속으로 그려보면 됩니다. 자, 빌립이 나다나엘을 만났고 나다나엘에게 우리가 한 사람을 찾았는데 모세가 율법에 기록한 사람이고 선지자들도 그 사람에 대해서 써놨었어. 그가 누구냐면 바로 나사렛 예수야. 그 나사렛 예수는 요한의 아들이야. 요 문장이라는 거. 그 정도 머릿속에 떠올릴 수 있으면 됩니다. 자, 46절 가겠습니다.
Nazareth, 나사렛이라고. Can anything good? 여기까지 끊을게요. 자, can 뭐뭐 할 수 있다. 뒤에 보니까 의문문이죠. 그쵸? 자, can anything good? Anything good은요. 이 good이 anything을 지금 수식하고 있는 거예요. 좋은 어떤 것, 좋은 어떤 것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Can anything good? 좋은 어떤 것이 come from there? 거기서 나올 수 있겠니? 어디요? 나사렛에서 나올 수 있겠니? Nathanael asked. 나다나엘은 물었습니다. Come and see. 와서 봐라. Said Philip. 빌립이 말했습니다. 전체적으로 어렵지 않죠? 자, 앞에서부터 그림을 그리듯이 여러분 여기 뭐 물음표니 이런 거 다 빼고 그냥 그대로 그림 그리듯이 한번 더 해보세요. Nazareth, 나사렛이라고. Can anything good come from there? 좋은 어떤 것이 거기에서 나올 수 있겠어? Nathanael asked. 나다나엘이 물었습니다. Come and see. 와서 봐봐. Said Philip. 빌립이 말했습니다. 47절 가겠습니다. When Jesus saw Nathanael approaching. 여기까지 끊을 건데 이거 굉장히 이제 익숙합니다. see가 오고 목적어처럼 생긴 사람이나 뭐 동물 괜찮아요. 오고 ing 형태가 왔다. 이것은 원래는 동사 원형이 오는 것이 맞지만 동작을 강조하고 싶다면 ing를 쓰기도 한다. 여기서 중요한 건 사람이 뭐뭐뭐 하다, 그것을 보다 이렇게 해석해 줘야 된다고 그랬습니다. 자, 그럼 적용해 보겠습니다. When the Jesus saw, 예수님이 보았습니다. Nathanael approaching, 나다나엘이 접근해 오는 것을, 나다나엘이 가까이 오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바로 그때 예수님이 나다나엘이 가까이 오는 걸 보았을 때 he said of him, said 다음에 of가 붙은 뭐뭐에 대해서 말하다예요. 그에 대해서 말했습니다. 앞에 말한 사람은 예수님, 그는 나다나엘. 예수님이 나다나엘에 대해서 말했습니다. Here truly, 진실로 is an Israelite. 이스라엘 사람이다. 진짜 이스라엘 사람이다. 진짜 이스라엘 사람이다 라고 말하는데 여기에 보면 이스라엘 사람이 앞에 있어야 될 것이 뒤로 갔는데 이건 왜 그러냐면 here 때문에. Here is an Israelite. Israelite 이렇게 하면 here is가 원래는 here가 주어가 아니에요. Israelite가 원래는 진짜 주어이고요. 얘는 뭐 문법적으로 보면 유도부사. 그래서 이런 문장도 많이 나와요. There is, here is 이렇게 나오면 일단 얘는 해석은 안 하고 뒤에 나와 있는 것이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스라엘 사람이다. 진실로 이스라엘 사람이 여기 있다. In whom, 또 나왔습니다. whom이. 그런데 요거는요, 바로 보이죠? in이 앞에 붙어 있는 거 보면은 알 수 있어요. in이 앞에 붙어 있으니까 그 안에 사람 안에 이렇게 해석하면 되는데 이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이스라엘 사람, 그리고 또 누구냐면 바로 나다나엘, 똑같은 사람을 말하는 거죠. 여기에 진짜 이스라엘 사람이 있다. 그 이스라엘 사람 안에는 앞에 here is를 설명하면서 there is 설명했는데 바로 나왔죠. There is no deceit. Deceit가 뭐 거짓됨 이런 거예요. 거짓이 없다. 그 안에는, 그 사람 안에는 거짓이 없다. There is도 마찬가지 here is랑 똑같은 구조 이렇게 생각해서 얘를 그냥 무시하고 deceit, no deceit, 거짓이 없다. 그 사람 안에는 거짓이 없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이 지저분한 것들을 또 다 지우고 설명을 했으니까 이제는 순서대로 그림을 그리듯이 한번 해석해 보겠습니다. When Jesus saw Nathanael approaching, 예수님이 나다나엘이 가까이 오는 것을 보았을 때 he said of him, 예수님은 나다나엘에 대해 말했습니다. Here truly is an Israelite. 여기에 진짜 이스라엘 사람이 있다. In whom, 그 사람 안에는 there is no deceit, 거짓이 없다. 요렇게 해석하니까 이제 머릿속에 좀 그려지시죠? 요 전치사와 관계대명사가 오는 것들은 좀 눈여겨봐 주세요. 자주 나옵니다. 자주. 조금 아까 있었던 것처럼 about whom, in whom 이러면 이 whom이 사람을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분명히 앞에 이 사람을 지칭하는 누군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누구누구에 대해서, 누구누구 안에 그대로 이 전치사를 넣어서 이렇게 해석을 해주면 되는 겁니다. 어렵지 않으니까 나올 때마다 잘 봐주면 충분히 이해할 수 있어요. 이 관계대명사 때문에 문장이 굉장히 복잡해지는데 순서대로 읽는 연습을 하다 보면 그게 전부 다 익숙해집니다. 자, 구조를 이제 모두 살펴보았으니까 이번 읽을 때에는 그림을 그리면서 의미를 그리면서 머릿속에 의미를 잘 그리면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Philip, like Andrew and Peter, was from the town of Bethsaida. Philip found Nathanael and told him, "We have found the one Moses wrote about in the law, and about whom the prophets also wrote, Jesus of Nazareth, the son of Joseph." Nazareth? Can anything good come from there? Nathanael asked. Come and see, said Philip.
When Jesus saw Nathanael approaching, he said of him, "Here truly is an Israelite in whom there is no deceit." 천천히 제가 밑줄을 그으면서 읽을 때 머릿속에 설명들이 떠오르면서 의미가 그려지면 완성입니다. 그게 잘 안 그려지면 다시 한번 들어보면서 또 직접 읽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어를 혼자서 공부할 때, 누구랑 같이 공부할 때도 마찬가지고 학원을 다닐 때도 마찬가지인데 집에 있을 때 가장 많이 해줘야 될 것의 1번은 영어 문장 읽기, 2번은 기회가 된다면 기초문법도 공부하고, 3번은 반드시 어휘를 암기하고, 기초문법도 사실은 좀 알고 있는 것이 정말 영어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 지금 요렇게 하고 끝났지만 이 문장을 계속 읽어보실 것을 저는 권해드립니다. 자, 오늘은요, 우리가 요한복음 1장 44절에 47절까지 읽어봤습니다. 영어에 대한 내용과 성경에 대한 내용 네이버 블로그 주디의 감사노트에 많이 들어있고, 방금 전에 얘기한 것처럼 기초 영문법을 잘 모른다 할 때 그 중에서도 또 기초가 되는 것, 바로 팔품사 오형식인데 크몽의 전자책을 제가 올려두었습니다. 혹시라도 필요하시다면 참고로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말씀은 바로 능력입니다. 오늘 나다나엘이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장면, 정말로 이 장면이 우리의 장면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예수님을 만나는 그 장면, 그 장면을 떠올리면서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말씀은 능력입니다.